역사를 뒤흔든 미모. 진짜 경국지색은 누구였을까요? 1. 네페르티티 이집트 고대 신왕국. 조각상으로도 전해지는 아름다운 왕비. 2. 루크레티아 로마 기원전 6세기경. 그녀의 비극적 사건이 로마 공화정 탄생의 계기가 됨. 3. 왕소군 중국 전한. 흉노와 화친을 위해 국경을 넘어간 비극의 미인. 4. 클레오파트라 7세 이집트 프톨레마이오스 왕조. 로마의 카이사르와 안토니우스를 매혹시켜 제국의 역사를 바꾼 여왕. 5. 양귀비 중국 당나라. 당현종의 총애로 국정이 흔들릴 정도의 영향력을 행사. 6. 황진이 조선 중기. 시와 가무에 능한 절세 기생, 미모와 재능으로 수많은 사대부를 매혹. 7. 안나 볼린 영국 16세기. 헨리 8세를 매혹시켜 영국 종교개혁의 도화선이 됨. 8. 장옥정, 희빈장씨, 조선 숙종. 숙종의 총애를 받아 정치적 격변의 중심에 섬. 9. 마리 앙투아네트, 프랑스, 18세기. 절세의 미모와 화려함으로 상징적 존재, 혁명의 희생양. 당신이 생각하는 최고의 경국지색은 누구입니까? 댓글로 알려주세요.